오늘은 뭘 찍을 거냐면 다른 거를 찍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도 바늘 리뷰입니다. 두둥. 랜턴문 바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연말에 랜턴문과 니터스프라이드가 콜라보를 해가지고 출시된 바늘입니다. 케이블 체결 방식이나 이런 건 니트프로랑 비슷하고요. 랜턴문이 찾아보니까 고급 바늘로 유명했더라고요. 어, 저도 되게 예뻐 보이고 해가지고 샀죠. <laughs> 나무 바늘이고요. 흑단이라고 에보니로 만들어진 바늘입니다. 오픈을 해볼까요? 되게 예쁜 망사 파우치에 들어있어요. 이런 메쉬 파우치 박음질부터 퀄리티가 다른 게 느껴져요. 제가 이미 오픈을 해가지고 안에 뒤죽박죽인 상태긴 한데 부속품을 제가 이제 다 꺼내볼게요. 카탈로그도 하나가 따라오는데요. 저는 사 인치 스몰 세트를 구입을 했어요. 구성품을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마커. 이런 마커가 들어있어요. 이 막대기는 조임키예요. 케이블 조임키. 이 단추들은 뭐냐? End stopper? 그리고 전 사 인치 스몰 세트라서 음, 케이블 구성이 짧은 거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아, 이, 이게 제일 선택의 페인입니다. 그래서 이 케이블은 따로 구입할 예정이에요. swivel에 어, 두 가지, fixed에 두 가지 이렇게 들어있어요. 뭐 swivel은 보시다시피 여기 딱 걸리게 생겼습니다. 음, 제가 마인드풀 케이블도 있고 셀프러브 케이블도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좋습니다, 이게. 그간 나온 케이블 중에서는 유연성이 꽤나 좋아요. 이거는 스테인리스 줄 바깥에 그 투명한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마인드풀 에디션의 줄이고요. 요거는 셀프러브 기프트 세트에 있는 줄이고요. 요건 비교용으로 로완 줄바늘의 줄입니다. 치아오구 칠 밀리미터짜리의 케이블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휘어보도록 할게요.
아무런 저항 없이 잘 구부러집니다. 이렇게 꼬았다가도 다시 잘 돌아가네요. 마인드풀 케이블은 이것도 뭐 복원성은 좋은데 바깥에 민트색 코팅이 확실히 조금 두껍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복원성은 좋은 편인데 좀 땡땡하다. 얘가 훨씬 부드럽긴 하다. 이거는 셀프러브 케이블이고요. 셀프러브 케이블은 확실히 힘이 있고 자기 주장이 있는 편은 아닌데요. 뭐 이렇게 돼지꼬리가 된다든지 코팅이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치아오구고요. 치아오구는 확실히 겉이 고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부드럽긴 한데 그 안에 있는 스테인리스 케이블 자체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건 로완 줄바늘인데 뜨거운 물로 좀 펴놓은 상태여서 지금 꼬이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로완 줄바늘의 줄은 진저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아무 처리도 하지 않은 진저 케이블인데요. 이런 식으로 계속 휘죠? 확실히 단단합니다. 케이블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여기 금색 마감 부분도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이게 니트프로 진저, 니트프로 셀프러브, 마인드풀, 랜턴문, 에보니, 징, 로완이거든요. 나무바늘 치고는 앞이 되게 샤프한 편이에요. 나무바늘끼리만 한번 보죠. 이렇게 봤을 때 요 각이 있죠? 각은 짧은 편이에요. 로완보다는 살짝 길고 진저랑 비슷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음, 그 셀프러브보다는 살짝 짧습니다. 마인드풀을 가져다 대보면은 확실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늘의 질감이 궁금하실 텐데요. 로완 줄바늘이랑 가장 비슷해요. 이 코팅의 정도가 그렇거든요. 이게 스테인 처리를 많이 해서 이 질감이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진저에서 느껴지는 그 수지 처리된 코팅 있죠? 이거랑은 좀 달라요. 처음에 받고 좀 당황했던 게 바늘이 굉장히 광택이 있어가지고 좀 뽀드득거리거든요. 그 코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뽀득뽀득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편물을 잡고 이렇게 밀어낼 때 살짝 뿌드득거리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크림 같은 거 좀 넉넉히 바르고 쓰니까 금세 좋아졌고요.
이렇게 바늘만 꺼내봤는데요. 특이한 거는 삼 밀리미터, 삼 점 오 밀리미터가 아니라 삼 점 이오 밀리미터, 삼 점 칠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 점이고요. 그리고 이 바늘의 특징이 흑단이 되게 단단한 나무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되게 영롱합니다. 요거는 제가 최근에 작업하고 있는 쌍레스 가디건인데요. 폼폼 쿼털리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였나요? 그때 나온 건데 이 안에 표지 가디건입니다. 요런 디자인이거든요. 실은 열메달 이틀 콘사 cerulean 색상으로 뜨고 있고요. 온유였나? 요거에다가 지금 마인드풀 백이십 센티미터 케이블인가? 거기에다가 랜턴문 흑단 바늘 끼워서 쓰고 있습니다. 떠지는 감은 굉장히 부드러운 편인데 초반에만 좀 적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초반에 뭐 좀 인위적으로 유분을 좀 넣어서 핸드크림 기름 같은 걸로 부드럽게 해주신다든지. 몇 번 길을 들였더니 지금 편물은 이렇게 잘 왔다 갔다 하는 상태고요. 지금 걸림 같은 거는 전혀 느끼지 않-, 않고 있어요. 다시 구입한다면 사실 오 인치를 사는 게 조금 좋았지 않나 싶긴 한데, 저는 이렇게 뜰 때 손바닥을 여기 이렇게 지지를 해서 뜨거든요. 양쪽을. 사족으로는 이 조임새가 굉장히 잘 됩니다. 되게 그립감이 좋아요. 이렇게 랜턴문 바늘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